이번 시간에는 선분의 내분점과 외분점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첫 번째, A, B라는 선분이 주어져 있고 각각의 좌표가 x1, x2입니다. 이 AB라는 선분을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 P를 나타내져 있죠. 그 내분점 P의 좌표는 어떻게 구하냐면 M 플러스 N, M 대 N으로 내분한다 그랬죠. M과 M 플러스 N분의 M 곱하기 x2의 좌표를 곱하고 더하기 N 곱하기 x1 하면 내분점 P의 좌표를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외분한다라는 것은 선분 AB를 M 대 N으로 외분한다 이렇게 나타내는데 왼쪽에 있는 그림을 보면 M이 더 크죠. M이 N보다 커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N이 더 크죠. N이 N보다 클 때에는 A 왼쪽에 외분점 Q가 생기겠죠. M 대 N으로 외분하게 됩니다. 이때 외분점 Q의 좌표는 M-n분의 mx2 nx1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는 좌표 평면에서의 두 점 A, B에 대해서 선분 AB를 M 대 N으로 내분하는 점과 외분하는 점의 좌표를 구해보겠습니다. 방식은 간단한데 M 대 N으로 외분 또는 내분할 때 우리가 각각의 좌표 x1, x2, y1, y2를 대각선 방향으로 서로 대각선으로 곱해주면 됩니다. 내분점은 M 대 N을 더하는 거죠. M 플러스 N, 그 다음에 대각선으로 곱해주니까 mx2 플러스 nx1, 그 다음에 y좌표는 m 플러스 n 분의 my2 플러스 ny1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외분점은 아까랑 똑같이 m-n이고 대각선으로 곱해주면 mx2 마이너스 nx1, y좌표는 m-n분의 my2 마이너스 ny1 이렇게 구하면 됩니다.
첫 번째 문제, 두 점 A, B에 대해서 선분 AB를 1-t 대 t로 내분하는 점이 1사분면 위에 있도록 하는 실수 t값의 범위가 알파보다 크고 베타보다 작을 때 알파분의 1 플러스 베타분의 1은 얼마냐 이렇게 물어보는 문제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대각선 방향으로 곱하면 되니까 그러면 1-t 마이너스 2t 이게 x좌표고 마이너스 1 플러스 t 플러스 4t 이게 y좌표죠. 계산하면 1 마이너스 3t 5t 마이너스 1 이게 내분하는 점의 좌표입니다. 내분하는 점이 1사분면에 있어야 되니까 1-3t는 x좌표니까 1사분면은 양수죠. 0보다 커야 되고 5t 마이너스 1 이거는 y좌표인데 y좌표도 역시 0보다 커야 되겠죠. 그러면 두 번째 문제는 세 점 ABC를 꼭지점으로 하는 삼각형 ABC에서 각 A의 이등분선이 변 BC와 만나는 점 D의 좌표를 AB라고 할 때 A 플러스 B의 값을 구하시오 이랬네요. 그럼 우리가 각의 이등분선이 각각 M 대 N일 때 삼각형의 각의 이등분선의 성질에 의해서 AB의 길이가 M이고 AC의 길이가 N일 때 만나는 점 D가 이 BC를 M 대 N으로 여기 BD 대 BC의 B가 역시 똑같이 M 대 N이 된다는 거. 길이는 루트 4의 제곱 플러스 8의 제곱이네요. 그래서 얼마죠? 루트 80이네요. 80은 16 곱하기 5니까 4루트 5죠. 그 다음에 11은 2의 제곱이니까 4 플러스 4의 제곱이니까 16 루트 20이죠. 그러면 4, 5, 20이니까 이건 2루트 5네요. 그래서 AD 대 AC는 2대 1이네요. 2대 1이고 이게 M 대 N이니까 2대 1 쓰고 BC를 2대 1, 2대 1, 2대 1로 내분하는 점과 똑같죠. D가 2대 1로 내분하는 점을 찾으면 B, 0, 6, 1, 5 이렇게 되죠. X좌표. X좌표는 그래서 플러스 1분의 2, 6, 12 플러스 0이네. Y좌표는 1 플러스 1분의 2, 50 플러스 1이죠. 그래서 3분의 12, 3분의 11. 그러니까 둘이 A 플러스 B, B 좌표를 더해야 되겠죠? 3분의 23. 이네요. 그래서 이렇게 대각선으로 M 대 N이 X좌표와 곱해줘야지 X1 내분점이 구해지죠. 1 마이너스 2니까 마이너스 1분의 마이너스 1, 2로 내분하는 점이고 X좌표는 지금 AP를, 아니 OP를 내분하는 거죠. 그러면 O의 좌표가 0, 0이니까 0, 0, Y좌표는 그 다음에 X좌표는 P의 Y좌표, X좌표를 써야 되겠죠? P X좌표는 5, 그다음 P의 Y좌표는 마이너스 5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내 X좌표는 3 더하기 5분의 3, 5, 15 플러스 0. 그래서 얼마야? 3. 다음 Y좌표는 5분의 3 마이너스 5 곱하면 마이너스 15 플러스 0이니까 마이너스 3이네요. 그래서 내분점 3대로 내분하는 점의 좌표는 3, 마이너스 3입니다. 그래서 일단 여기가 A, B 이렇게 있을 때 M 대 N인데 지금 M이 더 크잖아. 이렇게 M이 더 크잖아요. 그러면 M이 더 클 때는 A에서 B 방향으로 M만큼 가고 그 다음에 N으로 다시 B 방향으로 오는 게 B에서 끝나야 되니까 이게 저기 외분점 여기가 생기죠. 이게 Q가 되는 거. 외분점 Q. M이 더 클 때, M이 더 클 때고 두 번째 뭐 A, B가 이렇게 있으면 이번에는 M보다는 N이 커. 그러면 A에서 B와 반대 방향으로 M만큼 가고 그 다음에 B 방향으로 가서 N만큼 돼야 되겠죠. M 대 N으로. M이 클 때는 A에서 B 방향으로, N이 클 때는 B 방향이 아닌 반대 방향으로. 요거를 기억해 둡시다. 이해하고 그림을. 그러면 지금 외분하는 점이 A에서 B 방향으로 더 갔다가 와야 되니까 이쯤에 어디 생기겠죠? 이쯤에 Q가 생길 거야.
그죠? 그래서 이 Q, OAQ면은 여기가 O고 AQ니까 이렇게 이 삼각형이 생기는데 이거의 넓이가 얼마? 16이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삼각형을 요 Y축을 중심으로 오른쪽 부분하고 왼쪽 부분하고 나눠서 생각할 수 있는데, 그러면 파란색 삼각형 부분의 넓이는 밑변이 이 O, B의 길이가 밑변이라고 생각하면 4가 되고, 높이는 여기에 얘가 꼭점이 되니까 X좌표가 2죠. 4 곱하기 2 나누기 2니까 4죠. 그러면 빨간색 부분의 삼각형의 넓이는 얼마여야 돼? 총 16이니까. 그렇지, 12가 돼야 돼. 왜 넓이를 생각했냐면 이 두 부분의 넓이의 비가 12대 4니까 3대 1이잖아요. 그러면 우리가 넓이의 비가 3대 1인 걸 이용해서 Q의 좌표를 구하지 않고 우리가 Q가 지금 AB를, 아니, Q가 AB를 M 대 N으로 외분한다. 어떻게 M 대 N으로 외분하는지를 찾을 수가 있을 것 같죠. 반대로 됐지만 빨간색 삼각형은 이쪽 넓이가 3이고 이쪽 넓이가 1이라는 얘기죠. 근데 지금 꼭지점이 서로 같아. 5라는 그러니까 공통의 꼭점을 갖고 밑변의 길이에서 넓이가 3대 1이라는 건 밑변의 길이의 비도 3대 1이라는 얘기나 마찬가지잖아. 이걸 다 합쳐서 이렇게 갔다가 이렇게 오는 점이 외분점이잖아요. 그러면 1하고 3을 더하면 여기가 4고 여기가 1이 돼야, 3이 돼야 되죠. 3. 4대 3으로 외분하는 점. 즉 외분점은 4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이죠. 우리가 m분의 n은 4분의 3 이렇게 되겠죠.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가 될 것 같은데 삼각형 ABC에서 선분 BC를 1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을 D라고 하고 선분 BC를 2대 3으로 외분하는 점을 E라고 하고 선분 AB를 1대 2로 외분하는 점을 F라고 하자. 이때 삼각형 FEB의 넓이는 삼각형 ABD의 넓이의 몇 배인가? 이렇게 복잡하게 되어 있는데 차근차근 하나씩 해봅시다. BC를 1대 3으로 내분하는 점이니까 1대 3. 여기가 내분하는 점 D가 되겠네요.
이번에는 BC를 2대 3으로 외분하는 점 E를 찾으라 그랬으니까, 그죠? 이게 하나일 때 하나, 둘 더 가서 2대 전체가 3 이런 식으로 되도록, 저기가 2대 3 이렇게 되도록 하는 점, 외분하는 점 E 이렇게 찾아야 되겠죠? 그 다음에 AB를 1대 2로 외분한다 그랬으니까 지금 ABC가 삼각형이니까 뭐 이쪽에 A를 한번 찍어봅시다. 여기가 A라고 하면 AB야, 이게 AB가 1대 2로 외분해야 돼요. 그러면 B 방향은 가지 말고 반대 방향으로 가서 이 AB를 하나로 해서 두 번만큼 가야 되겠죠? 그래야지 2가 되니까 그렇지. 여기를 F라고 해야 되겠죠? 이 점을 F라고 해서 1대 2 이렇게 해서 B에서 끊어야 되잖아. 그죠? 1대 2. 그래서 외분하는 점 F까지 다 찾았어요. 그러면 ABD의 넓이, ABD는 요거죠. ABD의 넓이가 그 다음에는 FEB, FEB 요 삼각형을 찾아야 되겠죠? 그러면 요 BD의 길이 요거 하나를 1이라고 했을 때 이 BE의 길이는 이런 게 4개, 4개, 8개니까 이거 이 D의 길이는 8이 되는 거잖아. 맞죠? 그 다음에 이 높이도 얘는 얘가 1이라고 하면 이 길이는 2배가 되는 거잖아. 그죠? 그래서 이 빨간 삼각형 ABD의 넓이는 1 곱하기 1인 ABD의 삼각형 ABD는 넓이가 1이라고 하면 삼각형 FEB는 16이라고 할 수 있죠. 넓이가. ABD의 넓이가 1이라고 쓰면 FEB의 넓이는 16이니까 몇 배야? 16배. 그죠? 우리는 내분점, 외분점을 이용해서 넓이의 비도 알아낼 수 있었습니다.